전 세계 신자들의 축제 제50차 세계성체대회가 이제 닷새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특히 이번 대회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 개막 50주년을 기념해 열리는 대회로 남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화제의 주인공을 만나보는 인사이드 초대석. 오늘은 세계 성체대회 준비로 아주 바쁜 일정을 보내고 계신 주교회 홍보국장 이정주 신부님 모셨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신부님처럼 바쁘신 분도 안 계실 것 같아요. 이제 세계 성체대회가 닷새 앞으로 다가왔죠?
네, 그렇습니다. 제50차 세계 성체대회가 오는 10일부터 17일까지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열리게 됩니다.
네, 세계 성체대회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그래도 혹시 정확히 어떤 대회인지 모르는 분들이 또 계실 것 같아요.
네, 세계 성체대회는 교황청 세계 성체대회위원회가 주최하는 세계 집회입니다.
네.
스타치오 오르비스라고 하는데요. 하나의 지역교회가 전 세계 교회를 초대하고 세계 신자들이 성체성사에 대한 같은 신앙을 고백하면서 친교를 나누는 그런 자리입니다.
네.
장엄미사, 성체행렬, 교회 일치의 만남, 또 현지 신자들과의 만남, 엑스포 방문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는데요.
네.
세계 성체대회는 4년마다 개최가 되고 개최지는 교황청에서 선정해서 발표합니다.
네.
제1차 세계성체대회는 1881년 프랑스 릴에서 열렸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세계 성체대회는 이 가톨릭 교회 가장 중요한 행사 가운데 하나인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성체성사는 우리 신앙의 요약이고 또 집약이라고 가톨릭 교회 교리서 1327항이 가르치고 있는데요.
네.
또 그리스도께서 성체성사를 영성생활의 완성과 모든 성사가 지향하는 목적으로 삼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계 성체대회는 우리 신앙의 핵심인 성체성사를 주제로 이루어지고 또 세계 신자들이 한 곳에 모여 성체성사에 대한 같은 신앙을 고백하고 친교를 이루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톨릭 곧 보편교회의 일치를 확인하는 아주 중요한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체 성사에 대한 같은 신앙을 고백하고 친교를 이루는 자리가 바로 성체대회군요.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그런 세계 성체대회를 기억하실 텐데요.
네.
대회 개최지는 어떻게 결정이 돼요, 신부님?
네, 세계 성체대회 개최지는 교황청에서 선정을 하는데 역대 개최지를 보면 현 시대의 징표가 될 수 있는 국가를 선정해 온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서울 세계성체대회가 열렸던 1989년은 냉전의 상징이었던 독일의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해였죠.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 간의 냉전이 계속되는 1980년대의 상황에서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 독일과 더불어 세계의 대표적 분단 국가였던 한국을 세계 성체대회 개최국으로 지정하셔서 그 시대의 화두였던 평화를 강하게 촉구하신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 대회가 열리는 아일랜드 더블린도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네, 최근 아일랜드 교회가 처한 상황은 유럽 교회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집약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일랜드는 녹 성모 발현지와 고대 수도원 유적 등 1500년에 걸친 그리스도교 역사의 현장이 잘 보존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네.
또 세계 교회의 신심활동과 선교활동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성 골롬반 외방 선교회가 시작된 것이고 레지오 마리에의 발상지이면서 1932년에 이미 세계 성체대회를 훌륭하게 치러낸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최근 아일랜드 교회는 신자들이 세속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교회 공동체에서 등을 돌리고 50년 이상 은폐되어 온 성직자들의 아동 성추행 사건이 공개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이번 성체대회 위원장이신 더블린 대교구장 마틴 대주교님께서 아일랜드 교회를 상처받은 교회다라고 하셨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50차 세계성체대회는 아일랜드 교회가 세계교회를 초대해서 교회의 상처를 치유하고 참된 그리스도교 정신을 회복하는 쇄신의 길로 나가도록 도와달라고 호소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번 세계 성체대회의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대회의 주제는 뭔가요?
네, 이번 대회 주제는 성체성사, 그리스도와 이루는 친교, 또 우리가 서로 이루는 친교입니다.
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개막 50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올해가 바티칸 공의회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친교의 교회론이었죠.
네. 네.
이 주제를 다시 한번 떠올리는 그런 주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교회가 신자 개인의 신심으로만 존재하지 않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곧 공동체의 친교와 참여, 또 가장 약한 이들에 대한 연대와 봉사를 통해서만 존재할 수 있다는 그런 진리를 환기시키는 그런 주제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역대 대회들처럼 또 다양한 행사들이 열리겠죠?
그렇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행사는 10일과 17일에 열리는 개막미사와 폐막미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특별히 10일 개막미사 중에는 성직자 아동 성추행의 과거를 참회하고 쇄신을 다짐하는 치유의 석상이 제막됩니다.
둘째 날인 11일 아침에는 언어권별로 더블린 시내 본당에서 공동체 미사를 봉헌하고요.
네.
13일에는 더블린 시내에서 교황청 주교성 장관이신 마크 우엘레 추기경님이 주례하시는 성체 행렬이 있습니다. 메인 행사장에서는 1932년 더블린 성체대회 회고전과 신약시대 갈릴레아 마을을 재현한 사도들의 눈으로라는 제목의 전시회도 열리는데요.
네.
더블린의 대표적인 7개 본당을 걸어서 순례할 수 있는 스탬프 투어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다양한 행사들이 많이 열리네요.
네.
특히 이번 행사는 또 다양한 SNS를 활용하는 걸로도 유명해졌죠?
네, 그렇습니다. 제49차 세계성체대회와 비교할 때 외형적으로 가장 크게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SNS의 등장입니다.
네.
지난 4년 사이에 전 세계적으로 소셜 네트워크와 모바일 매체가 눈부시게 성장하면서 SNS가 교회 선교 활동에 꼭 필요한 그런 매체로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네.
자연히 아일랜드 성체대회위원회도 세계적인 흐름에 발맞춰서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채널을 열어서 성체대회 준비 현황을 전 세계에 빠르게 전달해 온 것입니다. 저희 한국주교회의도 세계 성체대회 소식을 알리는 SNS 채널을 만들어서 성체대회 소식과 사진, 기도문, 주제가 등을 신자들에게 소개해 왔는데요.
네.
SNS가 아일랜드 교회와 세계 교회를 더욱 가깝고 또 친밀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네. 한국 공식 방문단도 모레 떠나죠. 네, 어떤 분들이 가게 되시나요?
네, 제50차 세계성체대회 한국 대표로는 안동교구장이신 권혁주 주교님께서 참가하시고요.
네.
그동안 주교회의 시복시성 주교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수고해 주신 박정일 주교님께서도 함께 동반하십니다. 신자분들 포함해서 모두 74명의 순례단이 참가하게 됩니다.
신부님도 같이 가시나요?
네, 제가 아마 실무를 담당해서 전체적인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한국 방문단은 또 공식 일정 외에도 특별한 곳을 방문한다고 들었어요.
네, 세계 성체대회 공식 한국어 미사가 11일 아침에 더블린 성 마르코 성당에서 있습니다.
네.
같은 날 저녁에 더블린 대교구 키아란 오캐롤 신부님을 초청해서 아일랜드 교회의 역사와 현황에 대한 강연을 듣고요. 또 킬리모 수도원과 녹성모 순례지 등을 순례하면서 혼인성사와 고해성사의 신비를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특별히 15일에는 서울대교구 박민서 신부님께서 교회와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강연을 참가자들을 위해서 해주십니다.
네.
또 한국교회와 많은 연을 맺고 있는 천주의 성요한 수도회 아일랜드 관구를 방문하고 골롬반 외방선교회의 옛 본부 등을 방문하고요.
네네.
또 한국의 복음의 씨앗을 뿌리신 아일랜드 선교사들을 만나는 그런 시간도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세계 성체대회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신앙 체험을 하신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이번 대회가 무사히 잘 치러지고 한국 방문단도 뜻깊은 시간 보내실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신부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